의식의 집에서 당신과 나는 주로 물리적인 세계에서 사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인간의 인식은 순수의식에서부터 시작되었고 우리들이 이 삶의 층과 층을 통해 다른 차원으로 넘나들며 여행을 한 결과 각 층은 우리들에게 자아에 대한 새로운 의식을 준다는 사실이 발견되었다. 우리는 하나의 완전한 자아 시스템을 가지게 되었다. 현자들이 이러한 시스템을 연구한 결과 도달한 결론은 다음과 같다. 순수의식은 어떤 형태로든 모든 존재에 깃들어 있다. 물리적 세계는 최소량의 순수의식을 가지고 있다. 그 세계가 물리적 사물과 분리해 환상에 의해 지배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순수의식에 가까이 다가가면 갈수록 순수의식은 점점 더 강력해진다. 미묘한 단계에 있는 누군가의 의식을 변화시키면 모든 코샤 전체를 변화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만약 우리가 이런 법칙을 제대로 이해하고 따른다면 우리 모두도 현자들이 누린 것과 같은 상당한 수준의 통달함을 얻을 수 있다. 의식의 힘으로 자아와 세계를 변화시키는 방법을 지금 바로 죽음 이후의 삶과 함께 해보아요. 나는 얼마 전에 인터넷을 통해 누구나 자신의 삶을 의식에 기초하여 영위해 나간다면 그것이야말로 물리적 세계를 정복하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전한 바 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리플들을 달아주었다. 그것들은 대체로 회의적인 반응들이었다.
선생님이 원하는 방식을 말해보세요. 우리의 중요한 것은 지구를 파괴하는 행동을 중지시키는 거예요.
의식, 좋지요. 하지만 그것이 전쟁과 테러리즘을 멈추게 하지는 못할 겁니다.
총성이 멈추도록 하는데 의식을 이용할 수 있다면 정말 행운이겠죠.
이들의 반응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리적 코샤를 첫째 순위로 놓으며 직접적인 행동을 통해서만 물리적 사태에 변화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실제를 변화시키는데 최선의 방법은 의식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 물리적인 수준에서 보면 행동은 의식과 별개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위는 의식 속의 행동을 의미한다. 그러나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면 무위는 아주 이상한 것으로 보일 것이다. 의식 속의 행동은 여러 가지 형태로 드러난다. 간디의 수동적 저항운동도 무위의 다른 형태로 볼 수 있다. 그리고 그 운동은 결과적으로 인류의 의식에 커다란 반향을 불러왔다. 의식에 포함되어 있는 강력한 개념과 생각 역시 종종 세상을 크게 변화시켜왔다. 그리스가 탄생시킨 민주주의라는 개념에서부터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이르기까지 인간 의식의 산물인 개념은 역사 자체를 변화시켜왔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미묘하고 신비로운 의식의 층 위로 올라갈 때마다 모든 행동들은 의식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더 많이 알게 될 것이다. 다섯 가지 코샤의 하나하나의 행동에 관해 몇 가지 제시를 함으로써 이야기를 단순화시켜보자. 안나마야 코샤, 그대의 육신, 잘 먹이고 순종하라. 놀라운 내적 지능을 감상하라. 육신을 두려워하지 말고 중독성 있는 물질로 몸을 오염시키지 말라. 시간을 갖고 그대의 몸에 생생하게 존재하라. 프라나마야 코샤, 생기의 육신, 자연으로 나아가 자연이 곧 그대의 안식처임을 알고 그 느낌 속에 안식하라. 생태계를 존중하고 양육하는 데 힘쓰라. 살아있는 생명체에 해를 끼치지 말라. 두려움이나 적대심을 갖지 말고 자연을 보라. 생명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마노마야 코샤, 정신적 육신, 정신을 긍정적으로 사용하라. 인간 정신의 산물인 좋은 책을 읽고 좋은 작품을 감상하라. 자신이 전체라는 것을 자각하고 전체성을 지탱시키는 개념들이 자유롭게 넘나들도록 하라. 나와 그들이라는 대립적인 분리에 저항하라. 당신의 기계적인 반응들과 오래된 신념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라. 위그얀마야 코샤, 에고의 육신, 비전을 발견하라. 그대 자신이 더 성숙할 수 있도록 최적화시키고 개인적으로 진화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라. 세계 여러 문화마다 존재하는 공통된 영혼과 지혜의 전통을 찬미하라. 세계는 내 가족이라는 금언에 따라 가능한 모든 면에서 자비를 베풀라. 아난다마야 코샤, 천복의 육신, 축복을 찾고 이를 초월하는 데 필요한 수행을 실천하라. 그대의 천복을 따르라는 말을 이해할 수 있는 단계에 와 있으니 이제 그 말을 실행에 옮기라. 깊은 이완 상태와 같은 알파파 운동을 통해 삼매경과 같은 깨달음에 빠져라. 그리고 그대의 존재 이유를 깊이 체험하라.